8월 8일 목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사사기 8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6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1절 이하 3절 기드온에 대한 에브라임 사람들의 시비와 기드온의 지혜로운 답변. 둘째는 4절 이하 9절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의 냉대. 셋째는 10절 이하 21절 미디안 방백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아 죽임. 네 번째는 22절 이하 23절 이스라엘 사람들의 간청과 기드온의 사양. 다섯째는 24절 이하 32절 아쉬운 신앙 일상생활. 마지막 여섯째는 33절 이하 35절 여호와도 잊고 은혜 베푼 사람도 잊은 이스라엘. 기드온이 뜻밖의 대승을 거두게 되자 전투에 참여하지 않은 에브라임 사람들이 시비를 걸어옵니다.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시비이지만 기드온은 화친할 자인지 싸워 이겨야 할 자인지 잘 분별하여 부드러운 말로 응대하였습니다. 위기의 때에는 못 들은 척 하다가도 위기가 반전이 되어 기회가 되면 너도 나도 그런 일에 왜 나를 부르지 않았느냐고 시비를 걸어옵니다. 1절 보시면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결과가 드러났으니 망정이지 개전 초기에도 전쟁 시작하는 걸 말합니다. 개전 초기에도 이 같은 자세였을까 생각됩니다. 이처럼 말도 안 되는 시비를 받고도 기드온은 맞서 싸우기보다 부드러운 말로 공을 저들에게 돌리고 화친을 도모하였습니다.
2절 3절을 보시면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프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자기를 낮추는 표현이죠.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화친할 자인지 싸워 이겨야 할 자인지 잘 분간하여 화친할 자와는 화친하고 싸울 자와는 싸워 이겨야 합니다. 기드온은 수고는 자신이 했더라도 공은 상대에게 돌려 화친을 도모하였습니다. 대승을 거둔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속마음을 표현하였습니다. 22절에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이 같은 말은 한편으로 기회의 말이요, 다른 한편으로 위기의 말입니다. 사람만 보면 기회일 듯이 보입니다. 하지만 위로 하나님을 보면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을 배반하는 유혹의 위기입니다. 신앙걸음 곳곳에 이런 유의 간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비워 미혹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기드온은 지혜롭게 사양하였습니다. 23절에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기드온은 선민 이스라엘 통치의 핵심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사기에는 정로를 이탈한 선민 이스라엘의 행태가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핑계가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입니다. 그런 핑계는 기드온에게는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왕이 없다니, 여호와가 우리의 왕이신데. 이런 말씀을 읽는 신약교회 성도인 우리로서는 먼저 이 말씀을 역사로 받습니다. 아하, 그때 기드온에게 이런 일이 있었구나. 다음으로 계시로 받아 우리 신행의 교훈으로 적용합니다. 싸울 자는 싸워 이겨야 하겠지만 화친할 자는 부드러운 말로 화친하여야 하겠구나. 나아가 영원을 향한 노정의 교훈으로 적용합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한 분 여호와만 왕으로 모시고 살아야 하겠구나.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